안녕하세요. 파이터지입니다. 오늘은 전장의 상징이자 공격 헬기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AH-1S 코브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슬림한 기체와 공격적인 라인, 그리고 실전에서 입증된 성능으로 많은 나라에서 사랑받아온 전투 플랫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형 리뷰, 간단한 내부 구성, 그리고 핵심 성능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H-1S 코브라의 외형부터 살펴보면 이 헬기는 한눈에 보아도 공격용으로 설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만큼 날렵하고 가느다란 동체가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포탄을 최소한으로 막도록 좁고 길게 설계되어 있으며 마치 뱀이 공격 태세를 취하는 듯한 모습에서 코브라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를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조종석은 앞뒤로 길게 이어진 tandem 시트 방식으로 앞좌석과 뒷좌석이 일렬로 배치되어 기체 폭을 최소화하고 공기저항을 줄였습니다. 캐노피는 넓은 시야 확보를 위해 투명도가 높고 다각면으로 이루어져 조종사에게 최대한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주날개는 비교적 짧고 간결한 형태로 양쪽에 무장 장착 스테이션이 배치되어 로켓, 미사일, 기관총 포드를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기수 아래에는 AH-1 코브라 특유의 20mm 기관포 터렛이 장착되어 있어 기체가 회전하지 않아도 자유로운 조준이 가능합니다. 꼬리 부분은 전형적인 싱글 로터 헬기의 구조를 갖고 있으며 슬림한 tailform은 기체의 가벼운 무게 중심과 균형 잡힌 비행 성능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AH-1S는 과도한 디테일 없이 효율성과 전투 기능만을 위해 정제된 외형을 보여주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면 AH-1S 코브라의 조종석은 군용 공격 헬기답게 단순함과 실용성이 우선된 구조입니다. 앞좌석은 사수자리, 뒷좌석은 조종사 자리로 구성되며 계기판은 아날로그 위주지만 실전 경험에서 검증된 레이아웃으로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조종간과 페달은 기체의 빠른 기동성을 지원하도록 민감하게 반응하며 사수석에는 조준 장비와 화력 통제 시스템이 배치되어 전장 상황에 따라 신속한 무장 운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최신 헬기들에 비해 디지털 장비는 적지만 이 간결함이 오히려 정비성, 신뢰도, 그리고 낮은 고장률이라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AH-1S 코브라는 여전히 강력한 전력을 자랑합니다. 엔진은 신뢰성 높은 터보샤프트 엔진을 사용해 가벼운 기체와 결합하면 경쾌한 상승력과 우수한 민첩성을 만들어냅니다. 코브라는 복잡한 지형과 낮은 고도에서 효과적으로 비행하도록 설계되어 빠른 방향 전환과 안정된 hovering 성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275km 수준으로 공격 헬기 치고 빠른 편이며 전투행동 반경 역시 작전 환경에 따라 충분한 범위를 제공합니다. 무장 구성에서는 TOW 대전차 미사일, 70mm 로켓, 기관포 등 다양한 조합이 가능해 지상군 지원, 대전차 작전, 근접 화력 제공 등 다목적 임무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AH-1S 코브라는 최신 스텔스 헬기와 비교하면 구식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단순함 속에 담긴 실전성, 그리고 역사 속에서 입증된 실력은 여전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운영 비용이 낮고 정비가 쉬우며 다양한 국가에서 오랫동안 사용된 만큼 신뢰도도 매우 높습니다. 오늘 소개한 AH-1S 코브라는 공격 헬기라는 장르의 뿌리에 가까운 기체로 현재까지도 강력한 전장의 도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파이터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항공 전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